네, 부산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틀 연속 백 명대를 기록해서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. 하지만 이 위·중증 환자는 줄어들지 않고 있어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. 이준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 확진자 규모가 지난달 초 수준으로 줄었습니다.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감염이 확산하기 바로 전으로 돌아간 겁니다. 주말 영향도 있지만 이틀 연속 신규 확진자가 백 명대에 머물며 확산세가 꺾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하지만 신규 확진자와 위·중증 환자가 같이 줄어드는 전국 상황과는 달리 부산은 여전히 위·중증 환자가 많습니다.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열하루 동안 부산은 위·중증 환자가 쉰 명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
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확진 비율이 어, 계속 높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고령층 확진자분들이 많다 보면 그중에 위중증으로 이행되는 어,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.
지난 한 달간 모두 백두 명의 확진자가 숨졌는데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첫 해인 이천이십 년 전체 사망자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. 확진자가 줄어든다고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는 건데 다시 확산세가 거세질 위험 요인도 여전합니다.
감염원 조사 중인 불명 사례의 증가, 미접종자 중심의 유행 확-, 확산, 오미크론 변이의 빠른 전파 등이 향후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부산시는 동아대병원에 준중환자 병상 열네 개를 추가한 데 이어 다음 달까지 중환자 병상 서른한 개를 여는 등 병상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.